근데 대표님 제가 쓰레기통 한 번씩 볼 때마다 좀 놀랍니다, 대표님. <laughs> 진짜 진짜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.
커피 중독자라니까? 그래갖고 지금 아직까지는 그래도 젊으니까 뭐 고혈압, 당뇨 이런 건 없는데 이제 좀 걱정해야 될 때가 됐어.
네. 네.
조금 놔뒀다가 좀 이따 먹을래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이게 근데 제 생각 이게 근데 모든 사람은 이게 착할 수 없지 않습니까?
어, 어.
제 생각에 무조건 이탈도 네.
아, 이탈도 나올 수 있겠지.
그 정도 만약에 실력까지 키워놨으면 무조건
이탈을 한다는 건
네.
좋은 걸 수도 있잖아.
아, 그런 건가요?
아니야? 뭐 무조건 나쁘게 볼 수는 없지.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내 와이프가 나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.
네. 어,
너무 많이 보여주지 마라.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천천히 그렇게 해야 사람이 안 떠날 거다.
음.
사람들은 원하는 걸 다 받으면 떠난다.
떠난다.
아, 씨. 그 와이프가 아주 현명해.
어,
아주 현명해. 보통이 아니야. 근데 나랑은 생각이 다르지. 배터리 나가버렸네. 그러니까 다, 이제, 뭐, 그러니까 와이프 말로는 이제 밑천 드러나면 끝이다. 그럼, 야, 밑천이 드러날 만큼 다 나한테 뽑아갔으면 좋은 거 아니냐?
음. 그런 사람을 곁에 두면 괜찮은데 약간 대표님을 악용하려고 하는 사람을 조심하라 그런 거 아닌가요?
몰라. 어, 그럴 수도 있겠지. 그건 그 다음 문제잖아.
네.
그게 걱정이 되면 아무것도 못해. 그렇지 않겠냐?
네.
그럼 그 다음 문제지. 해보고 싶은 게 눈앞에 있는데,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,
네.
아씨, 그 다음에
걱정.
그렇게 되면 나중에 뭔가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? 혹은 네 말대로 너무 나를 이용해 먹든가 아니면 뭐 날 등쳐먹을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?
대표님 약간 그런 쪽에 좀 관대하신 것 같아요.
라고 생각하면 못해. 그럼 못해. 네가 아까 나한테 물어본 거랑 똑같은 얘기잖아. 내가 사람들을 가르치는 게 경쟁자를 키우는 거라고 생각하면 가르칠 수가 없어.
근데 이제 대표님 엄청 관대하신 게 이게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시간 짬내서 이제 대표님한테 오기도 하고 이제 항상 카톡으로 이제 이런 현장 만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
음.
이거 보내는 내가 대표님 입장에서 귀찮으실 수 있지만 제가 보내는 이유가 이제 그런 거예요, 대표님. 이게 저를 가르쳐 주셨고 이제 제가 이렇게 짬내서라도 전화를 하는 이유가 제가 필요할 때만 전화를 하면 제 대표님 입장에서는 얘는 뭐 궁금한 거 있을 때만 전화를 하고 필요한 거 있을 때만 이제 찾아오나?
음. 음.
이런 생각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모든 사람이 바쁜데 이제 짬내서라도 와야 되는데 이게 안 오면은 쟤는 다 가르쳐주면 나중에 이제 뭐 다 바쁘니까 이제 <laughs> 절대 안 오겠네 이런 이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했는데
어. 음.
대표님은 약간도 <laughs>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? 나중에 이제 가면.
그럴 수도 있겠지. 뭐 사람이니까. 음. 뭐 내일 내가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는데 뭐, 아, 한참 뒤에 내가 무슨 마음일지 내가 어떻게 알겠냐. 뭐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해. <laughs> 어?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기까지 생각을 하면 아무것도 못 해. 할 수 있는 게 없어.
아, 딱 이제 10이 있으면 7까지 딱 알려주시는 거네요.
아니야, 10을 다 알려준다고. 10을 다 알려주지만,
아, 이제 그 기술, 네, 네,
얘기하지만, 기술은 이만큼이고,
네,
나머지가 이만큼이야.
네, 음,
이걸 다 알려, 이게 기술이 10이야, 네 말대로.
네,
10을 다 알려준다고 그래서 내가 내 전체 뭐, 한 10%는 알려주는 건가?
어, 네, 어,
너 내가 그때 돌돌이 잠깐 얘기해줬잖아.
네,
내가 돌돌이 얘기해주는데 얼마나 걸렸냐, 시간.
한 시간이요. 어,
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 다 해봐야 한 시간이지만 핵심은 한 10분?
네, 어, 네,
그럼 내가 그걸 알기 위해서 나는 뭘 했을 것 같아? 나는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 것 같아?
수많은 시간.
원래 1년이 걸렸는지 2년이 걸렸는지도 기억도 안 나.
음, 음,
그 오랜 시간 동안 했던 것들을 물론 이제 이것만 하진 않았겠지만 오랜 시간 동안 했던 거를 요약하는데 10분이면 돼.
네. 음,
이 10분 만에 내가 아는 거 다 가르쳐 줄 수 있지. 아니, 이 과정에서 얻게 되는 다른 것들이 있잖아.
네.
이건 이거다라고 딱 함축해서 알려줄 수 있지만 이 사이에 있었던 일들은 내 경험이란 말이야.
네. 약간
다 알려줘도 다 알려줄 수가 없어.
책 같은 거죠. 약간 이제 그 책 읽는다고 다 성공 못해.
아, 뭐 그런 거지.
네.
그렇게 이해하면 돼. 어우야. 나 뚜껑 열어놔. 뜨겁다, 야, 씨. 뜨거워. 결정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뭐 노하우나 지식이나 뭐 이런 것들 혹은 뭐 이런 것들은
네. 네.
그게 나의 가치가 아니야.
음,
난 그렇게 생각하고.
네.
그게 나의 가치였으면
네.
이미 다 소진됐겠지.
네.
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노하우를 다 알려줬거든.
네. 가르쳐줬다. 네. 네. 어,
물어보지 않아도 내가 다 줄줄줄줄줄 얘기해줬어. 옆에 있는 동안.
네.
그럼 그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가서 성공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네.
근데 왜 아무도 성공 못했어? 그건 그냥 수단일 뿐이야.
음,
그렇잖아.
네.
기술과 노하우는 수단일 뿐이야. 그게 그 자체가 나의 가치가 아니란 말이야.
어,
아무리 알려줘도 가져갈 사람만 가져가는 거야.
네.
그냥 기술과 노하우가 성공의 열쇠라고 한다면
네.
나보다 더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나보다 더 좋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왜 내 고객은 나를 선택하냐.
음, 네. 음,
그걸 넘어서는 게 있어야 되는 거야. 그걸 넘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려면 일단 그걸 알아야 되니까 그걸 가르쳐 주는 거고.
네.
그렇지 않아? 내가 너한테 기술을 가르쳐주고 노하우를 알려주지만 그걸 넘어가는 건 네 몫이잖아. 내 몫이 아니야. 그건 네가 넘어가는 거지. 그래서 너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그거야. 그걸 넘어설 수 있는 태도. 근데 그게 가르쳐주기도 배우기도 쉬운 게 아니지.